이 이야기들은 며느리들의 경험담이나 사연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글로 사실이 아닌 허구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4개월 만에 이혼한 순둥순둥했던 30살 며느리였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성격이 온순했고 누구랑 부딪히며 큰소리 내는 게 싫어 먼저 화해를 요청하거나 속이는 일이 많았고 또 솔선수범해서 저보다 남을 먼저 배려하던 사람이었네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땐 왜 바보같이 손해보며 사냐고 할지 모르겠지만 전 누군가와 불편해지는 것보다 차라리 제가 손해보더라도 참는 게 마음이 훨씬 편했습니다. 그로 인해 전 학창시절부터 지금까지 저를 싫어하는 사람 없이 순탄하게 세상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 단 한 사람, 시어머니라는 사람은 저를 지독히 싫어하시면서 제 성격을 이용해 저를 교묘하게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는 저희 부부 스스로 분가해서 살 여건이 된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딱 1년만 같이 살자며 끝까지 저에게 합가 요구를 하셨었습니다. 시집살이가 뭔지 모르는 전 너무 잘해주시는 시어머니랑 잘 지낼 수 있을 것만 같았고 또 제가 워낙 사람을 잘 맞춰주는 성격이다 보니 당연히 잘 살 거라 생각하고 시댁으로 들어가 신혼살림을 차리게 되었네요. 저희가 합가 전 시어머니는 빌라에 남편과 둘이 살면서 직장을 다니시며 살림을 꾸리고 계셨지만 저희와 합가 후부턴 직장을 바로 그만두시고 집에서 며느리 손 안 가게 살림을 다 살아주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대신 한 달 생활비와 용돈을 합쳐 150만 원씩 달라고 하셔서 남편과 상의 후 그렇게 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맞벌이여서 저는 집에 오면 저녁 7시, 남편은 밤 9시 정도였는데 살림을 사시겠다는 시어머니는 언젠가부턴 제가 퇴근하고 오면 그때부터 몸을 움직이며 저녁 준비를 시작하셨고 저보고는 밀어놓았던 집안 살림을 하라며 퇴근 후 쉬지도 못하게 일거리를 잔뜩 주셨네요. 또 분명 저녁 메인으로 닭 볶음탕이나 갈비찜을 하는 걸 봤는데 둘만 같이 저녁 식사하는 날엔 한 번도 메인을 꺼내주지 않으셨고 제가 꺼내 먹으려면 양이 적다느니 나중에 다시 해주겠다며 손도 못 대게 핑계를 대면서 마른 반찬만 주시는 날이 태반이었습니다. 그 메인 반찬이나 고기 반찬은 모두 뒤늦게 퇴근한 남편 몫이었고 밥 먹는 남편 옆에 앉아서 한 점 집어먹으려 하면 시어머니는 먹는데 욕심 그만 내고 남편 좀 먹이라며 역정을 내셨네요. 예전에 바보 같은 전 시어머니의 눈치를 보며 한마디 말도 못했고 멀뚱멀뚱 바라만 본 적도 있었으며 마지못해 남편이 입에 고기 한 점 물려주면 시어머니 눈총에 그 고기를 먹고 체한 적도 있었습니다.
결론은 살림을 모두 살아주겠다는 시어머니에게 생활비를 드리고도 살림은 모두 제 몫이 되었고 집에서 마음 편히 먹고 싶은 음식도 마음대로 한번 먹을 수 없는 불쌍한 처지가 되어 있었지만 바보같이 한마디 말도 못하고 그대로 당하고만 있었습니다. 퇴근 후 어떤 날은 저녁 식사 식탁에 웬일인지 제 그릇에만 닭볶음탕을 잔뜩 퍼주시더라고요. 기분 좋게 닭을 하나 뜯었는데 양념은 소금 수태에 도저히 그냥 먹을 수 없었지만 안 먹으면 시어머니가 무안해하실까 고민하고 있었더니 시어머니가 제 눈치를 보며 먹기 싫으면 먹지 말라며 그릇을 통째로 빼앗으시는 거 감사히 먹겠다고 하고는 맛있는 척 닭만 물에 다 씻어 먹었네요. 시어머니는 제가 당연히 안 먹을 거라 생각하셨던 건지 그렇게라도 먹으니 미우셨던지 숟가락을 탁 놓고 화가 나서는 방으로 들어가 버리셨습니다. 그날 시어머니 행동에 혹시나 하고 남편 몫으로 남겨놓은 닭볶음탕을 냉장고에서 찾아 먹어봤더니 정상적인 맛인 거 보고 나한테 일부러 그랬구나 싶은 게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사실 그동안 시어머니께 맹추같이 당하면서도 내가 잘하면 알아주시겠지 하며 참고 견뎠는데 시어머니 횡포는 점점 심해져 어느 순간 저도 한계에 이르게 되면서 남편에게 이 모든 사실을 말하게 되었네요. 여기서 삼자 대면을 하게 되었고 결혼만 하면 효자가 된다는 남편은 제 말보다 눈물로 호소하는 시어머니의 말을 전적으로 믿었으며 제 말엔 귀를 기울이지 않더니 나중엔 저보고 좀 더 노력해보라는 말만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남편도 안 믿기는 게 평소 시어머니는 남편이 있을 땐 저한테 한없이 친절했고 다 제 위주로 해주셨으며 남편이 있는 주말엔 뭐 하나 저한테 시킨 적도 없고 다 같이 식사할 땐 음식 차별조차 없던 한없이 인자한 시어머니였습니다. 결론은 시어머니의 명여배우 뺨치는 연기 덕에 제가 두 손 두 발 다 들었고 이젠 무슨 일이 있어도 저녁 식사만큼은 남편과 둘이 먹겠다고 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하루 종일 외롭게 혼자 있다가 저녁 식사만큼은 며느리와 함께 먹어 행복했다는 거짓 눈물과 연기력을 또 보이시며 방으로 들어가 버리셨습니다. 그 후 저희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가 안쓰러웠던지 쫄래쫄래 따라 들어가서는 자정이 다 되는 시간에 나왔습니다. 또 얼마 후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려 열쇠를 찾는데 가방에 맨날 달려있던 열쇠가 안 보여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거실 TV가 갑자기 꺼지더니 집안이 조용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문을 열어주시나 기다렸지만 문을 열리지 않았고 분명 안에서 기척이 느껴져 문을 다시 두드리고 초인종을 계속 눌러봤지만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그날은 최고 추운 영하의 날씨였고 안에 무슨 일이 있나 걱정도 되었지만 혹시 시어머니가 얼마 전 일 때문에 나한테 앙심을 품은 게 아닌가 싶어 남편과 통화하는 척하고 당신 5분이면 도착한다고? 하니 굳게 닫혀있던 현관문이 조금 뒤 스르르 열리는데 역시 또 시어머니는 작정을 하고 제 가방에 달려있는 열쇠를 몰래 숨긴 거였더라고요. 전 모른 척하며 시어머니께 무슨 일 있었냐 물어보니 샤워하고 계셔서 못 들었다 하셨는데 시어머니의 모습과 욕실엔 샤워한 흔적도 전혀 없었고 순전히 절 골탕 먹이려는 심산이었더라고요. 또 얼마 전 제 말은 싹 무시해버리시곤 저녁을 같이 먹자 해서 식탁을 봤더니 갈비찜을 잔뜩 해 놓으셨습니다. 혹시나 의심은 했지만 역시나 사람이 먹을 수 없게 만들어놨길래 고민도 없이 갈비찜 모두를 쓰레기통에 싹 털어버렸습니다. 한두 번도 아닌 시어머니의 이런 비정상적인 행동에 저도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싶어 남편 몫으로 남겨놓았던 갈비찜을 찾아 우걱우걱 혼자 미친 듯이 다 씹어먹어버렸습니다. 시어머니도 평소에 아무 말 없이 당하고만 있던 며느리가 새로운 모습을 보이니 이제야 숨겨놨던 진짜 네 성격이 나오는 거냐면서 비아냥거렸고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내 아들은 오로지 내 말만 믿을 거라면서 미친 듯이 웃는데 정말 소름이 끼쳤고 정말 미친 여자인 줄 알았습니다. 전 그 길로 집을 바로 뛰쳐나왔고 편의점에 앉아 남편 오기만을 기다렸다 만나서 조금 전에 일어났던 이야기를 전부 해줬습니다. 언제나처럼 남편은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믿으려 하지를 않아 옥신각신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제 외투를 들고 편의점 방 유리창에서 쳐다보는 거 보고 전 너무 놀라 기절할 뻔했습니다. 그리곤 이 추운 날씨에 며느리를 찾아 온 동네를 한참 찾았다라며 외투를 건네주곤 아무 일도 없는 척 제 팔짱을 끼려는 거 확 뿌리쳤습니다. 그 모습에 남편은 거봐, 엄마가 너를 얼마나 아끼고 좋아하는데 지금 보니 네가 문제였네 하는데 아무리 제가 이야기해봤자 씨도 안 먹히겠구나 생각하며 집을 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어나 보니 시어머니는 어제 추운데 돌아다녀 며느리 감기 걸릴까 싶어 콩나물국을 끓였다며 웃는데 분명 저 노인네는 제정신이 아니다 싶어 남편 출근시킨 후 바로 짐을 싸서 그 미친 시어머니가 있는 집구석에서 나왔습니다. 그렇게 열흘가량을 집을 나와 회사에 출근하고 있었는데 시누이 한 명이 갑자기 연락도 없이 회사로 찾아와 너무너무 놀랬습니다. 시어머니가 시킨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저랑 같은 건물에서 일을 하고 계셨고 오며 가며 저를 봤다고 했는데 요즘 왜 이렇게 얼굴에 그늘이 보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울먹이니 안 봐도 알겠다며 본인 이야기를 먼저 꺼내놓으시는데 남편 형제는 1남 3녀로 누나가 3명 있습니다. 홀 시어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아들 사랑이 특별하게 남달랐고 딸 3명은 고등학교 올라가면서부터 차례대로 산업체 고등학교를 보내 어린 딸들이 매달 보내는 돈을 모두 갈취해 그 돈으로 지금 살고 있는 집 빌라를 샀으며 남동생 단독 명의로 딸들 대학 간다는 건 그렇게 반대하시더니 저희 남편만 4년제의 대학까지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시누이들은 그 당시 나이도 어렸지만 엄마를 믿고 돈을 집에 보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 시어머니는 그 어린 딸들 돈으로 집에서 놀면서 여유롭게 지냈다고 합니다. 사실 빌라가 남동생 단독 명의인 걸 나중에 한 시누들이 돌려달라 말했더니 시어머니는 그동안 키워준 값 받은 것뿐이라며 뻔뻔하게 굴기에 딸들은 그동안 매달 보냈던 돈을 딱 끊고 안 보냈더니 시어머니가 인연을 끊고는 딸들과 10여 년도 넘게 연락을 차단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최근 결혼식에 간 건 남동생의 부탁으로 어쩔 수 없이 가긴 갔지만 남동생도 똑같은 놈이었다면서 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당한 믿지 못할 이야기를 모두 해드렸더니 며느리한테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하나도 변한 게 없다는 그런 소리를 들었습니다. 시누이들도 어렸을 때부터 남동생과 먹을 걸로 차별당하는 건 기본이었고 어느 날엔 남동생을 울렸다는 이유로 세 딸들 옷을 싹 벗겨 엄동설한 한겨울에 밖에 세워놨다 셋 다 죽을 뻔한 적도 있었다네요. 또 뜨거운 물 아깝다며 설거지든 샤워든 온수를 못 틀게 했으며 그 뜨거운 물은 오로지 저희 남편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 정말 침울하는 사람이 맞냐 했더니 진짜 침울하네요. 남동생은 어렸을 때부터 이런 상황을 다 봐서 알고 있었지만 어른이 되어서도 당연한 듯 침묵으로 일관하며 모른 척했고 사정을 이야기하며 빌라를 누나들 명의로 다시 돌려줬으면 좋겠다 하니 시어머니 판단에 따르겠다며 남편은 그 상황에서 쏙 빠졌다고 합니다. 솔직히 남편도 시어머니한테 속고 있다 생각했는데 아마도 지금 보니 제 일까지 다 알고 있었으면서도 모른 척 외면한 걸 안 순간 배신감에 치가 떨렸습니다. 그 길로 남편에게 시누이를 만났다는 이야기를 하고 그 이야기가 모두 사실이냐 물어보니 아무 말 못했고 혹시 그동안 내가 시어머니한테 당하고 있던 것도 다 알면서도 모른 채 한 거냐? 막 다그쳐 물어보니 그럼 불쌍한 우리 엄마 버려야겠냐면서 엄마는 누나들한테 잘못한 게 하나 없고 오로지 혼자 자식 키우려 억척스러워진 것밖에 없다. 그리고 너한테는 미안했지만 어쩔 수 없다. 라고 편드는데 역시 다 알고 있긴 했더라고요.
그 길로 전 마마보이 같던 남편이랑 영원히 끝장을 냈고 시어머니라는 사람은 그 이후 회사까지 쫓아와 시누이 머리채를 잡았으며 또 저한테 와서는 혼전처럼 명여배우 연기를 하시며 잘못했다 무릎까지 꿇고 우시길래 경비 아저씨 호출에 바로 쫓아버렸습니다. 남편이란 사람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본인도 본인 엄마를 너무 잘 아는 듯 이 상황을 자포자기하며 미련 없이 순순히 이혼해줬으며 끝까지 본인 엄마를 포기 못하겠다는 영원한 마마보이 선전포고를 하더라고요. 누가 보면 이 내용들이 진짜 실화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게 제 미저리 같고 지옥 같은 몇 개월간의 결혼 생활이었고 시간이 지난 이제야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지만 아직도 밖에서 시어머니 비슷한 사람만 보면 움찔움찔 놀라며 힘겨워하고 있긴 합니다. 쓰다 보니 결론은 어떻게 마무리 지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듯 언젠가 이 악몽 같았던 결혼 생활이 빨리 제 머릿속에서 잊히길 바라며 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